이 판이 왜 가능했냐? 자, 일단 우리 팀이 라인전에서, 그러니까 이건 제가 설명한 기준이에요. 우리 팀이 손해를 계속 보는데 내가 라인전에서 잘 컸을 때 양거북티비 설명 기준, 설명 기준으로 알려드리자면은 이게 왜 가능하냐? 왜 가능한가? 제가 설명한 대로 루트를 타는 건 오로지 티모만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이 협곡에서는 와드의 개수랑 쿨 타임이 제한되어 있는데 티모는 은신, 은신이랑 버섯으로 상대의 시야를 속일 수도 있고, 상대의 시야를 속일 수, 아까 마지막에 이즈리얼 그 은신으로 잡았죠. 마지막에 은신해가지고 상대 들어오는 거 유도해가지고 이즈리얼 잡았잖아. 점멸 있는 타이밍에. 마지막에 이제 네 명 다 따고 잡았잖아. 그래서 이 시야를 속일 수도 있고 버섯으로 내가 모자란 시야를 채워줄 수도 있어요. 채워줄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이게 혼자 돌아댕겨도 다른 챔프에 비해서 이 제한, 제한 거리가 길어요. 어, 제한 거리가 길어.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좀 더 자유롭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. 자유로워요, 좀. 음. 좀 많이 자유로워. 그래서, 아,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로, 여기에서 추가로 우리가 라인전에서 잘 큰 티모잖아요. 웬만한 일단, 일단 말라이너, 일단 말라이너 무조건 이겨. 원딜 무조건 이겨. 근데 어정쩡한 이 대일 무조건 이겨. 근데 상대가 나 잡으려고 대치하다 말고 시야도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세 명 이상 온다? 본대에서 손해를 보거나 티모 잡으러 왔다가 버섯 밟고 역관광 터지는 거예요. 아니면 내가 그냥 빠져. 그런 식으로 이 운영의 주도권이 꽉 잡혀 있어서 있기 때문에, 그래서 티모가 혼자서 이렇게 시야를 보면서 심리적인 플레이를 하기에 좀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음, 특화되어 있는 챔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능한 거거든. 음. 일단 기본적인 개념은 이거야. 기본적인 개념은 이거고, 여러분들이 요거를 세-, 생각을 하면서 이제 라인전에서 내가, 아, 여기서는 왜 이렇게 밀어야 될 것 같다, 여기에서는 내가 그냥 합류를 해야 되겠다, 요런 걸 정하는 거예요. 어. 가만, 가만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질문할 때가 있어. 그런 질문하실 때가 있는데, 티모는 언제 한타예요? 언제 사이드 밀어요? 언제 backdoor예요? 언제 스플릿해요? 뭐 다 같은 얘기인데 요런 질문들이 좀 많이 들어와요. 근데 이게 제가 방금 위에서 했던 얘기가 다 대답이 되죠. 요거를, 이 개념을, 이 개념을 탑재를 하면 얼마든지 원하는 한타 할 수 있고 얼마든지 운영 야무지게 돌릴 수 있어요. 이게, 이게 티모의 장점이야. 어, 그래서 내가 티모를 하는 거지. 티모가 진짜 라인전만 셌다? 그럼 안 했어요. 저도 안 했어요. 예, 한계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모를 계속하는 이유가 뭐다? 시야에 대한, 솔직히 우리가 제가 게임을 하면서 계속 맵 보라고 하잖아요. 계속 맵 봐라 맵 봐라 하는데 그 이유가 뭐야? 시야가 중요하기 때문에. 근데 그 시야랑 관련돼 있어. 이 패시브도 그렇고 스킬도 그렇고, 그리고 이동 속도도 솔직히 W도 좋아요. 티모는 W도 좋아요, 사실. 왜? 이속 증가인데 이게 생각보다 타 챔프에 비해서 많이 빨라요. 많이 빨라서 맵에서 상대 위치 보고 그냥 W 쓰고 빠지면 다른 애들은 안 되는데 티모는 가능하단 말이야. 이런 경우 때문에 상대를 흔들기가 좋죠.
음, 상대를 흔들기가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티모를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아, 이거 티모학개론에 제가 올려드릴게요. 음, 이거는 이거는 올리면은 여러분들이 다시 봐도 뭔가 좀 티모에 대한 나의 나의 그 티모에 대한 세계관을 이해하기가 좀 좋을 것 같아. 어. 이건 진짜 양거북이 생각하는 티모에 대한 세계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양거북이 생각하는 티모에 대한 세계관. 이거를 내가 오늘 여기서 풀어버리네. 음.